안녕하세요. 사하갑 당협위원장 그리고 사하구의회 의원 김소정입니다. 오늘은 인터뷰가 있어서 데일리안 신문사 인터뷰가 있어서 서울에 가서 인터뷰를 끝내고 지금 부산으로 가는 길입니다. 지금 시각이 한 7시, 8시인데 부산에 도착하면 한 12시? 새벽 1시쯤 될 것 같네요. 매일 매일 바쁜 일상을 보내고 있지만 나름 보람도 있고 그리고 많은 분들을 만나 뵙고 있어서 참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저희 운전은 저희 국장님께서, 사무국장님께서 <laughs> 하고 계시고요. 지금 많은 수고를 해주고 계십니다. 오늘 오랜만에 고속도로를 달리는데 휴게소에서 기름값이 너무 많이 또 올라서 깜짝 놀랐습니다. 예전에 제가 국회에 있을 때 국정감사 때 우리나라 석유 가격이 좀 부당하다, 너무 높다, 이게 좀 민생 물가에 좀 영향이 좀 많이 미친다는 그런 문제로 보도자료를 상당히 좀 많이 썼던 기억이 나는데, 지금 얼마 전까지 휘발유 가격, 경유 가격이 내렸다가 다시 또 치솟고 있는 것 같아서 좀 심히 걱정스럽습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.